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오늘 신문인데요. 아시아투데이 종합일간지의 사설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이후 전개되는 상황은 전형적인 여론재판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잘 지적하고 있네요. 검찰과 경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규정하고 경쟁적으로 대통령에 대한 체포, 구속 등을 시도하고 있다. 지금 여러분 대통령이 내란죄를 졌습니까? 절대로 내란죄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런데 경찰, 검찰, <laughs> 공수처가요 경쟁적으로 뭐 긴급 체포하겠다. 이게 무슨 뭐 권력 투쟁하는 겁니까? 지난 18일 검찰이 윤 대통령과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에 대한 수사를 공수처로 이첩함에 따라 공수처가 전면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검찰에서는요, 내란죄를 수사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내란죄가 성립된다면 경찰에서만 가능합니다. 현직 대통령은 내란과 외환의 죄를 짓지 않고서는 형사소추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헌법 조항에도 불구하고 수사기관들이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규정하고 대통령의 구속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여러 가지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지만 구속되지 않고 있고, 지난주 유죄 판결로 수감된 조국 전 혁신당 대표는 2심에서 유죄 선고를 받고도 신당을 창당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기도 했잖아요. 이 범죄자들이 말이죠. 국회에 있어요, 국회에. 예? 그런데 검찰과 경찰, 공수처는 확정되지도 않은 혐의 사실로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와 구속을 시도하고 있는 현 상황을 과연 어떻게 해석해야 할 것인가? 도주의 위험도 없고 증거 인멸도 가능하지 않은 상황에서 현직 대통령을 구속하겠다는 것은 윤 대통령의 방어권을 무력화시키고 탄핵에 반대하는 많은 국민들의 길을 꺾어 여론재판을 하겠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와 구속은 전 세계적으로 전례가 없는 일이다. 무죄 추정의 원칙은 야당 대표에게만 적용되는 특별법인가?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처럼 말이죠. 그때 가짜뉴스가 얼마나 팽배했습니까? 정말 가짜뉴스가 너무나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합일간지에서도요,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무슨 커넥션이 있는지 말이죠. 부정선거에 부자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통탄할 일입니다. 언론의 태도 <clears throat> 또한 과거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와 다를 바 없다. 확인되지도 않고 법적으로 유죄가 인정되지도 않는 내용을 마치 진실인 것처럼 보도하고 있다. 계엄 선포가 내란 혐의로 확정된 것인 양 아예 내란 사건으로 명명하고 가짜 뉴스마저 경쟁적으로 보도하고 있다. 특히 좌파 유튜버 김어준 씨가 국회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에 출석해 발언한 한동훈 사살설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는가 하면 일부 언론은 계엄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 무죄 판결을 내린 판사 누굽니까? 김동연인가요? 체포하려고 했다고 보도하기도 했다. 이런 내용들이 다 가짜 뉴스 아닙니까? 에? 이 모든 것이 가짜 뉴스로 밝혀졌지만 그 말을 한 당사자의 가짜 뉴스를 보도한 언론사는 정정 보도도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파동 당시 많은 언론들이 세월호 7시간에 정윤희 미래설, 굿판을 벌였다 등 엄청난 가짜 뉴스를 쏟아냈었다. 심지어 당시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최순실 씨의 은닉재산이 수조 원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런 종류의 가짜 뉴스가 괴담으로 밝혀져 우리 사회에 엄청난 혼란을 불러일으킨 사례는 너무나도 많다. 이른바 소고기 광우병, 사드 전자파, 후쿠시마 오염수 등 시민단체와 정당, 언론이 만들어낸 괴담 시리즈로 인해 우리 국민은 많은 혼란을 겪었고 국가는 엄청난 손실을 입었다. 사실 이번 헌법재판소는요, 정말 여론의 여론 눈치 보지 말고 엄정하게 법리에 따라서 판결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당시 국회가 헌법재판소에 제출한 소추의 내용에는 사실 확인도 되지 않은 언론의 가짜 뉴스가 포함되기도 했다. 당시 헌법재판소는 철저하게 법리에 입각해 판결하기보다는 촛불 세력의 겁박에 겁먹은 듯 여론재판을 했다는 지적을 받고 있다. 이런 헌법재판소를 어떻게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겠는가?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이제 여론의 눈치를 살펴서 재판 절차를 진행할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법리에 입각해 과정의 정당성을 확보해야 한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법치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바로 설 수가 있다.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 권한 대행의 헌법재판소, 그러니까 권한 대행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을 둘러싼 정치권의 지금 내로남불인데요. 헌법에 헌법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재 헌법재판소는 6인 체제로 운영되고 있다. 원래는 9명이죠, 구성인원이. 그런데 지금은 6인입니다. 왜? 세 사람이 정년퇴직을 했기 때문이죠. 6인 체제가 운영된 이유는 더불어민주당이 무더기 탄핵을 단행했고 일부 탄핵이 기각되는 사례가 발생하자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들의 임기가 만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세 사람 추천에 대해 2인 추천권을 행사하겠다고 고집하는 바람에 후임 재판관 임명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원래요, 국회에서 세 사람 추천하잖아요. 그러면 여당이 한 명, 야당이 한 명, 그리고 여당과 야당이 협의하에 한 명을 추천하도록 되어 있는데, 두 명을 야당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에서. 그리고 한 명은 국민의힘에서 해라. 이런 일로 시비 끝에 계속 delay 된 것이 지금까지 온 겁니다. 예. 자, 국민의힘은 헌재 재판관 임명에 대해 여야 각 1인 추천과 여야 합의 1인을 주장하다가 헌재 구성을 서두르기 위해 더불어민주당 2인 추천권 요구를 수용했네요. 대통령 탄핵 사건이 발생하자 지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여당은 대통령 권한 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할 수 없다고 하고 야당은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원래 헌법에는 대통령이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는 서로 반대 주장을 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 대통령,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요. 예, 그 뭐 추미애 또 뭐 박범계 의원들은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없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임명해야 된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자, 정치권의 내로남불은 혀를 내두를 지경이다. 이럴 때일수록 헌법재판소는 법리에 따라 진행하겠다는 각오를 다져야 한다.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절차와 과정을 투명하게 공정하게 하는 것이 더더욱 중요하다. 헌법재판소에 요구되는 법리적 절차의 정당성은 사법부에도 해당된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 과정이 과연 법리에 따라 공정하고 정당하게 진행되는지 국민들은 주시하고 있다. 재판 절차 지연 전략을 구사하는 이재명 대표의 행위는 용인될 수 있고 대통령의 수사와 헌재 재판에서 법률이 부여한 권리를 갖고 정당한 방어권을 행사하겠다는 것은 비판받아야 하는가? 여러분, 지금 이번 헌법재판관들은 여론재판이 아니에요. 모든 과정이 팩트와 법리에 따라서 진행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이른바 광풍이 불고 있다. 이럴 때일수록 책임 있는 기관과 지식인들은 차분하게 상황을 인식하고 모든 과정이 법의 원칙에 따라 합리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지켜보아야 한다. 언론도 가짜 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철저한 팩트 체크를 통해 진실만을 보도하는 자세를 견지해야 한다. 대한민국의 미래가 여론재판으로 결정돼서는 안 될 것이다. 지금 이 사설을 쓴 논설위원은 잘 현재 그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이 되는 건 말이죠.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는 밝혀야 돼요. 네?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당선자가 1월 20일 날 취임식을 갖게 되는데요. 아마 트럼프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지할 것입니다. 왜? 이제는 한미일, 한미 동맹을 더 굳건하게 해야 됩니다. 지금 좌파들은요, 친중, 친북 정책으로 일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유민주주의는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 원리 그리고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지금까지 지켜왔기 때문에 대한민국 우리 모든 국민들이 정말 튼튼한 안보 속에 잘 살아가고 있다고 봅니다. 열애 하나 좌파 정권이 잡게 되면 친중, 친북으로 대한민국호는 정말 침몰하고 말 것입니다. 사회주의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 똘똘 뭉쳐서 봉기가 일어나야 할 것이고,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탄핵이 문제가 아니라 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는가. 예. 아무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 사상자도 있지 않았어요. 평화로운 비상계엄을 한 것이지요. 그리고 국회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 해제 요구권을 하니까 당연히 해제를 했습니다. 아무 일 없었죠. 오로지 윤석열 대통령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압수해서 그 범죄 집단들의 그러한 부정선거 행태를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걸 밝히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영원히 추락할 것입니다. 부정선거를 꼭 윤석열 대통령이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설령 포렌식이 안 된다 하더라도 지금 선거관리위원회에 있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자체가 부정선거판이라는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